안녕하세요, 찰스입니다. 드디어 패딩의 시즌이 돌아왔는데요. 네, 정말 많은 분들이 패딩을 찾아주시고 있고, 특히 이제 패딩 하면은 캐나다의 명품 패딩들을 많이 구매해 주시는 것 같아요. 캐나다의 명품 패딩들은 가격대가 어느 정도 있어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많은데 이 가격에 구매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망설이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캐나다의 명품 패딩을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이 왔는데요. 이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에는 북미에 있는 많은 브랜드들이 자신의 제품들을 저렴하게 세일해서 판매하는 그런 이벤트 기간인데요. 무스너클과 맥케이지 이 두 브랜드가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쉽지만 캐나다구스는 일 년 내내 세일을 하지 않는 브랜드여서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에는 참여하지 않고요. 그래서 무스너클과 맥케이지 이 두 브랜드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두 브랜드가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을 하는 품목 중에서는 작년에 나왔던 모델들이 주를 이루는 반면에 신상들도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에 올라와서 작년부터 나왔던 인기 있었던 제품들과 올해 나왔던 신상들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세일 범위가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캐나다 명품 패딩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제품들을 모아서 저희 웹사이트에 올려두었습니다. 그래서 두 브랜드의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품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 저희 웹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 동안 몇 가지 알아두셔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다음 주 주말 정도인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지속이 되고요. 두 번째로 캐나다에서 대대적으로 세일을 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캐나다에 사는 사람들도 정말 많이 구매를 합니다. 매장에 있는 재고들은 금방 나가게 되고요. 빠르게 구매하셔야 원하시는 제품을 원하시는 사이즈를 구매하실 수가 있고, 매장에는 그런 사이즈들이 금방 품절되기 때문에 거의 웬만하면 다 본사로 주문을 해야 됩니다. 어, 맥케이지나 무스너클 같은 경우에 본사로 주문하면 기간이 일주일 이상은 걸리더라고요. 특히 지금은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이니까 배송이 더 오래 걸릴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파이널 세일이라 그래서 파이널 세일 제품을 구매하시게 되면 refund이 안 되고 exchange가 안 돼서 사이즈가 missing한 경우에는 제품을 반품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니까 구매하실 때 이 부분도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이렇게 짧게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이벤트를 안내해 드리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 기간 동안 원하시는데 구매가 망설여지셨던 그런 무스너클이나 맥케이지 제품들을 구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도 이런 좋은 프로모션이나 이벤트가 있다면 알려드릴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더욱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could shave and wear a cap on my head, by matching robes all shiny and red. I'm begging you, please, I'll do.